여기는 라파예트 식품관. 갑자기 여기 뭐 사러 왔는데 그 초콜릿 달력이 좀 종류별로 꽤 많길래 그거 좀 다시 보러 왔어요. 와우. 응. 엄청 큰 빵 쇼콜라. 화성. 진짜 커요. 하나에 구백 그램. 아, 귀여워. 음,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차도 있고, 이건 차. 그 카페, 공공, 이 사탕들, 추파춥스, <laughs> 민트, 예쁜 거 많죠? 음, 천사도 예뻐. 음. 맞아, 이것도 봤는데 초콜릿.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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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젤리나가 사이트에서 볼 때는 있었는데, 네? 없는 것 같고. 이것도 좀 귀엽긴 하더라고요. 아, 이게 위에 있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것도 예쁘다. 약간 비슷 핏이었던 것 같아요. 이탈리아 그 케이크 같은 거, 동그란 빵. 걸 사진. 이걸로 샀어요. 용.
심바, 조금 더 기다려. 아직 뜨거워. <laughs> 음, 배고파? 짜잔! 오늘이 제 생일인데 제레미가 저한테 뭐 하고 싶냐, 뭐 먹고 싶냐 <laughs> 당연히 이런 걸 물어봤거든요. 근데 제가 좀 <laughs> 복 쉬고 싶기도 하고 어디 또 식당을 또 갈까 하기에는 이렇게 이 똥개 때문에 이 심바가 이제 집에 혼자 있는 거를 좀 싫어해가지고 네, 집에서 제레미한테 요리해달라고 해가지고 네, 제레미가 이렇게 해줬습니다. 응? 내 거지롱. 이 조합이 예전에 식당에서 먹은 적 있거든요. 전식으로. 근데 저는 그걸 되게 마음에 들어 했어가지고 제레미한테 똑같이 예, 해달라고 했어요. 아보카도 잘 익었나? 저도 아보카도는 자주 먹진 않아서. 음. 음. 이거는 어제 사온 케이크. 처음에 이거 샀다가 옆에 이거 시실리약 이거 있는 거예요. 이거 예전에 먹어보고 싶었는데 있어가지고 얘도 좀 샀어요. 짜잔. 여기 있는 것들. 이게 심바 생일인데 완전히. <laughs> 심바 여기 보세요. 재미 샹뜨.
Joyeux anniversaire, joyeux anniversaire, Simba chante. Joyeux anniversaire, joyeux anniversaire, yeah.
야도? 야도.
어? 뭐야? 언제? Oh là là, surprise! Et je pas du cadeau.
C'est pas Noël. 뭔가 의심했거든요. 뭔가 너무 애가 그냥 넘어갈 애가 아닌데. Il y a encore ou c'est fini?
Non, il y a encore.
Il y a encore? 아! 어. 제가 태어난 연도의 와인입니다. Waouh, t'as pris deux? Pourquoi il y a deux? Ah, pour un, un pour regarder, c'est un pour boire. 제가 제일 좋아하는 <laughs> 이제 이거 하리보 곰돌이 젤리. <laughs> 다 엉발리 건네면 포장 <laughs> 진짜 웃긴다. 아 진짜. 어 잠깐. <laughs>
Devine c'est quoi?
제가 멤버 따이. 나 쇼콜라 없이. 다 엉발리 건네면 재미. 초콜릿 이렇게 두 개. 이야, 어!
Je veux pas ça, si c'est du. En fait, non, non, tu devais pas filmer là.
C'est nul. Mais ça fait rire.
Non, ça fait pas rire.
Moi, ça fait rire. 얼마나 구린 건지 볼까? 아, 뭐야, 진짜. 이거 fake야, 뭐야. 이거 빨미 이럴 줄 알았다. 이 진짜 과자. 세린이. 오케이, merci. 아니, 제가 좋아하는 과자니까. 지금 보니까 이거 제 생각에 전부 다 과자 같아요. 네. 아, 뭐야, 이거 루잖아. 곰돌이. 아, 진짜. Merci. 이건 뭐지?
Ça, ça quand même.
이건 뭘까요? 아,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제가 며칠 전에 그거, 그 뭐냐, 그 워터픽 있잖아요. <laughs> 그거 한국에서 샀었는데 여기서 못 사가지고 제가 이거 사고 싶다 그랬거든요. <laughs> 이거 내 생일 선물. 제 몽카도 당연히 쓰셨다. 아니, 워터픽 진짜. 아, merci 제레미. Ça fait bougeant ça.
Ouais, je sais.
오케이. 자, dernier. 어? 어, 뭐야? 어? 제니, t'as dit qu'on ça demande ça. 제가 그 며칠 전에 제가 심바 텐트를 사고 싶다 그랬거든요. 제 심바가 잠을 자더라도 뭐 쿠션이나 이제 전 냉기서 자는데 가끔씩 자금 타면은 이런 테이블 밑에 숨고 어릴 때부터 좀 구석진 곳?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런 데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텐트 같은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아마존에서 이거 찾았거든요. 근데 얘가 이거 배송이 내일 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 내 생일날 오면 뭔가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laughs> 거짓말 쳤어요. 저한테 내일 온다고. 야! 야! 제 생일이지만 신밖에 와서 지금 너무 좋아요. 재미, très bien, merci. 입니다. 어? Côtes du Rhône. 이게 오래 있다고 다 맛있는 건 아니고 보관 상태에 따라서도 있고 이게 맛이 보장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된 오래된 술은 안 먹어봐가지고 심바! 이거 땡! <laughs> 일단 저거 심바 텐트를 먼저 조립을 하겠습니다.
지금 제레미가 열심히 저거를 조립을 하고 있고, 이건 안에 들어가는 쿠션이거든요. 심바가 네 거야. 여기 앉아. 원래 이런 부드러운 거 좋아해가지고 뜯으면 보통 올라가거든요. 심바 여기. 옳지?
<laughs> 아, 딱 맞다. 아이, 귀여워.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요, 우리 귀염둥이 씨? 응? <laughs> 부드럽지? 음. 에이, 귀엽다. <laughs> 신발 바로 들어갔어. 어, 어떡해. 잘 건지 아는 것 같아요. 어, 너무 귀엽잖아. 신발 마음에 들어? 오, 사이즈 괜찮은데요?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그 모양이 더 좋아? <laughs> 응. 오. 레몬. 어, 엄청 부드럽다. 저는 지금 먹은 것 중에서 어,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음. 짜잔. 오늘은 십이월 일일 어드벤트 캘린더입니다. 이거는 이제 초콜릿만 들어있는 그게 아니고 뒤에 보니까 제가 모르는 이제 그런 프랑스 달달구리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되게 또 귀여워서 샀어요. 음, 귀여워. <laughs> 일. 오! 아, 이거 이렇게. 보니까 이 브랜드가 이런 사탕같이 이런 걸 만드는데 얘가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달력 이렇게 하나씩 열 때마다 이렇게 세워놓는 거거든요. 뒤에 배경이랑 되게 <laughs> 잘 어울리고 귀여운 것 같아요. 딱딱할 줄 알았는데 지금 이 옆에 노란색이 되게 끈적거려요. 약간 먹어볼게요. 뭔가 아몬드랑 설탕으로 만든 듯한 그런 맛인데 옛날 맛인가? <laughs> 음, 아, 안 돼, 안 돼, 미안해. 와우. 가야씨, 디포 살류, 안녕. <laughs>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네.
가야 언제 만났지? 가야 중국에서 돌아오고 그때 잠깐 보고, 네, 아무튼 진짜 오랜만에 봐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네. 그리고 어, 보고 싶었어요? 왜? 원래는 가야 오늘 일 마치고 저희가 원래 그냥 잠깐 얼굴 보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네, 가야가 밥 먹자 해가지고, 네, 이렇게 가요가 좋아하는 여기 훠궈 식당에 왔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 이거 매운 그걸로 했고 홍탕? 이거는 몰랐는데 이거서 이거 새우 그런 거 매콤하게 한 건데 이거 좀 먹다가 그 스프를 부어준대요.
Ouais, on mange ça, après on regarde, on y.
응, 응. 응? 레디젤라 소스.
Ça, en bas.
아, 오케이. 가요가 먹으라고 줬어요. <laughs> 이게 뭐야?
Euh, tteokbokki.
Pâtes. 아, 떡볶이. 떡. 음, 맛있다, 맛있다.
Hmm.
어, 가요 예쁘다. 오, 저희가 주문한 것들 나왔어요. 여기도 뷔페고 주문서에 적은 대로 가져다 줍니다.
Comment on dit?
응?
아, 먹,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bon appétit 가오야. <laughs> 네, 네.
네, 고마워요. 언니도.
소스, 소스. 어? 내가 좋아하는 팽이, 팽이. 팽이, 팽이. 홍두부. 아, 가야까. 어, 어, 시금치. 응? 응? 어, 귀여워. 이거 내 거야, 네 거 아니야. 아, 메롱.
아, 제가 십이월 일일 날 이거 하나 열었잖아요. 근데 오늘 며칠이냐면 십이월 십삼일입니다. <laughs> 제가 요즘에 계속 계속 일어나자마자 어디 외출하고 저녁에 막 들어가다 보니까 아, 이걸 할 그럴 여유가 없었어요. 그냥 밥 먹고 바로 자는 네, 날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아이고, 한 번에 열겠습니다. 원래 하루에 하나씩 열어야지 딱 재밌는데. 어? 응? 검은색 콩 같은 게 나왔어요. 이거 옛날에 어릴 때 봤던 그 불량식품 중에 덤보였나? <laughs> 그, 그 비주얼인데? 보자. 한 번에 십삼 일 거까지 열겠습니다. 삼 어딨노? 삼, 삼. 응? 삼, 아이고, 바로 뺐네. 아이고. 사. 오, 두 개. 약간 엿 같은 거? 사. 자, 응? 뭔가 카라멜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오, 돼지. 응? 이거, 이거, 어, 이거 첫날에 나왔었던 거랑 비슷한 거네. 약간 끈적끈적한 젤리 같은 거. 응? 뭐야? 왜 갑자기 뜬금없이 예쁜 톡에 <laughs> 뭐가 들어있죠? 뭐야? 티 같은데요? 차. 에?
음, 뭔가 젤리 같아요. 옛날 젤리 느낌. 음, 비스킷? 아야, 나와. 어, 날카롭다 이거. 어머, 따갑네. 음. 니네기 삼 이렇게 올라오니까 너무 귀엽죠? <laughs> 자, 이제 구 일 바로 옆에. 오, 누가? 오! 갑자기 이렇게 비닐에 쌓인 거 나오다가 이렇게 통에 들어있는 거 나오니까 좀 신기하네. 야, 이렇게. 이거 뭔가 누텔라 같은 그런 초코칩 같아요. 당나귀. 음, 이거 옛날 젤리 같은 거. 음, 뭐야? 이것도 누가인데 안에 엄청 잘 생겼네요. 야, 그리고 오늘 십삼 일 거. 야, 야, 오, 쿠키 같은 거네요. 비스킷. 안녕. 네, 오늘 이렇게 한 번에 이 일 거부터 십삼 일 거까지 몰아서 뜯어봤습니다. 음, 솔직히 여기 누가 같은 거는 이제 많이 안 마시고 비스킷도. 근데 좀 신기한 건 이거? <laughs> 이게 뭔지 궁금해요. 아몬드인가? 어, 진짜요? 음, 아몬드에 다크초코 이렇게 씌워져 있어요. 음, 맛있어요. 티, 캔디가 귀엽네. 이거 티인 것 같은데 그래도 열어볼게요. 오! 바로 이렇게 책잎이 들어있어요. 오. 맛이 음, 내 거예요. 나 간식 줄까?
여기, 귀염둥이 먼저 가 있어. <laughs> 제미랑 심바는 저보다 먼저 제레미 부모님 댁에 가 있습니다. 저는 알바 <laughs> 일정이 있어서 네. 먼저 가 있어. 응? 응.